음, 제가 오늘 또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어, 저희가 왜 이렇게 피해자가 되고 왜 이렇게 고통을 받는지 조금은 알 것 같아요. 어, 그리고 그 유튜브에 계속 뭐 이제 어, 자세한 정보라든지 국민들이 알, 알려야, 그러니까 국민들, 국민들이 들어야 될 그런 정보들, 그런 영상들을 올렸을 때 유튜브 측에서 계속 삭제를 한다는 거죠. 근데 그 이유가 의료법에 의거한다는 거예요. 아, 그리고 어, 어느 기사를 봤는데 그 유튜브, 어, 그러니까 그 유튜브를 가지고 한국 정부가 되게 입김을 넣는데요. 삭제하라고. 그거를 어느 기사에서 제가 봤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음, 왜 그렇게 자꾸 통제를 하고 삭제를 하고 어, 모든 게 이렇게 막히게 자꾸 하는 이유가 어, 자기네들의 그 죄가 드러날까봐, 그런 사악한 행위들이 드러날까봐 철저하게 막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요 며칠 또 핸드폰, 그 제가 영상을 올렸잖아요. 영상 올리는 거 중에 그 핸드폰이 해킹이 됐다. 근데 계속 그 이후부터도 어, 제 핸드폰이 이상 현상을 겪었습니다. 용량 차지가 엄청 많이 어, 차지한다던가, 영상을 찍은데, 찍을 때 어, 계속 뭔가 어, 이렇게 찍기 어렵게 되는 상황도 있었고, 어, 또 이제 그 영상 만들기라는 어플이 있는데 그 어플 자체도 다운이 안 되게, 이게 자꾸 이상한 일들이 계속 일어났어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가해자들은 자기들이 그 했다는 거가 드러날까봐 자꾸 어, 제 영상에서 이제 터치를 하고 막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어, 그러니까 저희 같은 피해자들이 이제 이게 어, 제가 뭐 더 이렇게 정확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뭐냐면, 그 전자기파 무기에 대해서는 어, 그 엔에스에이 국제협약이라는 그 내용이 나와 있어요. 근데 그 내용에 어, 이 전자 전자기파 무기가 대중에게 알리지, 알, 그러니까 알려지지 않게 하며 비밀로 한다. 이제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그 왜 비밀로 했을까요? 비밀로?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저희 이 피해자 대상으로 이제 생체 실험을 했다는 음, 것이 충분히 이해되는 게 뭐냐면, 그러니까 그거, 그런 게 있어요. 이게 전파 공격을 받을 때 엄청나게 진짜 죽을 것 같이 고통을 받을 때가 있고, 어떨 때는 그냥 어느 정도 참을 만한 고통이 있을 때가 있고, 어떨 땐 진짜 심할 땐 화상을 입어가지고 이제 몸에 상처가 나는 그런 어, 형상, 현상도 일어났고, 이 화상이 심해가지고 아무리 뭐 약을 그냥 제가 쓰는 뭐 그런 화상 치료제 뭐 이, 이런 거 뭐 피부에 발라보는 뭐 이런 거로 했는데 어, 치료가 잘 안 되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근데 어느 정, 어느 정도 시일이 지나니까 이게 어, 상처가 아물기 시작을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화상을 자기네들이 입힌 실험을 하면서 치료도 해준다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그 자꾸 삭제되는 그 영상에서 그 마이크로파 어, 그 파이브지 뭐 이런 무기에 대해서 이제 나오는데, 거기서 이제 그 마이크로파를 조그만 미세하게 그 마이크로파를 쐰다, 그러니까 쎄, 그러니까 쎄도 암이 걸릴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이제 그게 뭐 일 년, 이 년 뭐 이제 이렇게 걸릴 수, 그러니까 그 정도 시일이 걸릴 수가 있는데, 음, 그러니까 우리나라도 보면 암으로 돌아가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어, 대부분 그 뭐 방송 언론에서 얘기할 때는 뭐 무슨 가스 뭐 그런 연기를 많이 마셔가지고 그 암을, 암이 걸렸다. 뭐 이제 어, 뭐 그 무슨 생활적인 뭐 그런 걸로 인해서 먹는 거로 인해서 암이 걸렸다. 뭐 이제 이런 내용이 많이 언론에 이제 나오고 알려진 그런 어, 내용들이 많았는데, 이제 어, 그 제가 올리려는 그 영상이요. 그 마이크로파를 쐈을 때 암이 걸릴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뭐 생활적인 문제에서 암이 걸릴 수 있다고도 생각도 할 수 있지만, 이 전자파에 의한 실험으로 인해서 어, 암이 충분히 걸려서 어, 죽을 수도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마이크로 전자기파 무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암이 걸렸다는, 어, 가-, 걸렸을 수도, 걸렸을 수도 있다는, 어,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마이크로파가 상당히 위험하다고 이제 그, 어, 하는 내용이었으니까요. 근데 그 영상만 아주 올려놓기가 무섭게 아주 삭제가 돼요. 음. 그런데 이런 사실을 알아야 되죠, 국민들이. 근데 그 영상이 좀 길어가지고 약간 보기는, 끝까지 보기라는 거는 쉽지는 않아요. 그렇지만 이제 집중해서 보신다면 분명히 이제 그거는, 음, 이해하기 쉬, 쉬울 영상이에요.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사람들은 대부분 핵무기에 대해서만 지금 되게, 어, 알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방송 언론 얘기하는 게 항상 핵무기가 나서 아주 뭐 위협 뭐 날 것 같다 막 그런 식으로 해서 겁, 그러니까 겁나게 국민들한테 많이 그렇게 아, 알려주고 있지만, 그러니까 우리가 그런 거 핵무기에 대해서 신경을 쓸 시간에 이 악랄한 자들은 어, 이 전자기파 무기에 대해서는 이제 비밀로 해야 되기 때문에 절대 드러나면 안 되잖아요. 그 무기를 개발하고 있었던 거예요. 근데 핵무기가 핵전쟁이 절대 날 수 없는 이유가 뭐냐? 이 가해자도 죽거든요. 근데 이 전파 무기, 마이크로파 무기 같은 경우에는 지정해서 죽일 수가 있어요. 이게 지향성 무기 같은 거나 뭐 이런 고출력 레이저 무기 뭐 이런 것들은 한 사람을 향해서 쏠 수가 있기 때문에. 근데 핵무기 같은 경우는 어디 하나 딱 이렇게 그걸 떠, 터뜨렸다 그러면 이제 이 우리나라 땅덩어리는 되게 작잖아요. 그러면 다 초토화가 되, 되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핵전쟁은 절대 날 수 없어요. 왜냐하면 가해자들 자기네들도 죽기 때문에. 자기네들이 살려고 지금 어 우리 무고한 시, 시, 어, 시민들을 어 이렇게 생체 실험해서 이렇게 어 진짜 고통을 주면서 이, 이런 이렇게 해서 이제 그런 무기들도 개발했다는 음, 결론이 나온다는 거죠. 그러니까 레이저 무기도 진짜 신무기 왜 그렇게 각 국가마다 신무기 개발을 그렇게 열심히 하고 어 그러는 이유가 뭘까요? 그러니까 그런 무기를 왜 그렇게 아주 개발하지 못해서 그렇게 아주 난릴까요? 그러니까 우리나라도 진짜 무기, 그 전파 무기, 뭐 레이저 무기, 뭐 이런 무기들이 그 군사 무기 있잖아요. 그게 엄청 발전이 돼 있다고 합니다. 정보로 듣기로는. 그러니까, 그러니까 저희 같은 대상자를 갖다가 이제 생체 실험해서 이제 그런 값을 그 있잖아요. 그 뭐, 뭐 어떻게 이, 이 사람한테 이 레이저를 쐈는데 고통을 어떻게 겪었고 이제 이런 걸 다 기록을 하는 거지. 뭐 이 사람은 이, 이 정도의 고통을 어느 정도 버틸까? 뭐 이런 거. 음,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측정을 했다는, 그러니까 별의별 걸 다 해서 생체 실험을 했다는 것 같아. 그러니까 이 사람은 뭐 이 정도 쐈는데 어느 정도 고통을 받나, 이 사람은 뭐 이 정도 강하게 쐈는데 어, 뭐 쓰러지나 안 쓰러지나, 뭐 이, 이런 거 같은 거, 어? 이런 어, 실험을 했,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또 이제 다른 정보를 보면 휴대폰으로 그렇게 뭐 피해자 대상 그 타켓집 그 주변에서 그거 주파수만 잡는 부분 된다. 응? 뭐 이것만 한다는 거야. 그러니까 그런 데이터를 어디다 이제 통신을 한다는 거지. 그게 고통 고통을 어떻게 받고 뭐 어, 이런 거를 알아내는 것 같아요. 사람이 그러니까 생체 실험이라는 거 뭡니까? 그 사람에 대한 실험을 했을 때 어, 그런 결과가 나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이 레이저 무기를 어, 이런 신무기 레이저 그런 개발을 한 이유가 그러니까 우리 같은 피해자들을 갖다가 이제 그런 실험을 한 거지. 그러니까 그 뭐 요즘에 어, 그 마이크로 칩에 대해서 뭐 이런 것도 많이 나옵니다. 근데 이제 그런 거를 왜 사람들한테 심어가지고 추적을 하려고, 응? 그럴까? 근데 다 이유가 있던 거였어요. 왜냐하면 휴대폰 같은 경우에는 이게 만약에 뭐 배터리를 빼거나 휴대폰을 버리면 어, 뭐, 어, 못 찾을 거 아니에요. 근데 이제 몸속에 뭐 그런 칩이 들어갔을 때, 그러면 이제 그 사람이 어디에 뭐 숨어도 다 찾아낸다는 거지. 그러니까 왜 그런 것을 그렇게 개발을 하고, 어? 그럴까요? 그래서 오늘도 공격을 계속 받았습니다. 아주 이쪽을 바늘로 이렇게, 바늘이라고 보던 무슨 송곳 같은 걸로 아주 찌르는 것 같이, 진짜 이렇게 뭐 되게 아프게 찔림을 당하는 것처럼 그렇게 고통스러웠어요. 그러니까 어, 대부분 저희 같은 피해자들을 뭐 가족들도 안 믿어주고, 뭐 국민들한테도 이해하기 어, 쉽지가 않고, 국민들이 이해하기 쉽지가 않고, 뭐 이런 환경에 저희가 처해 있잖아요. 처해 있잖아요. 그러니까 방송 언론의 그 힘들이 정말 진짜 대단하다는 게, 정신과 의사들이 나와가지고 뭐, 응? 호화찬란하게 얘기하잖아요. 뭐 그 피해자분들 중에서도 뭐 이렇게 고통, 그 뭐라 그러지? 어, 뭐 정신과 상담받은 그런 사람들이 얘기를 했을 때 뭐 바늘로 머리를 찌르는 것 같아. 근데 그런 사람, 그런 분들 다 비인지 분들이에요. 그 바늘로 찌르는 고통이 그 전파에 의한 전파 공격에 의해서 그 아픈 거거든요. 근데 이제 비인지 뭐 부이, 그러니까 비인지인 분들은 그냥 정신과 의사들이 뭐 바늘로 찌르는 것이 아, 아픕니다. 충분히 그럴 수 있어요. 근데 그 마인드 컨트롤하고 정신과 의사들하고 연결이 돼 있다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제가 뭐 지금 약간 얘기를 할 때, 음, 좀 뭐 뒤죽박죽으로 지금 들려, 들리실 수도 있지만, 그러니까 그렇다는 거죠. 국민들이 깨어나는 게 두려우니까 이제 그런 어, 영상을 이렇게 유튜브나 이런 데 올렸을 때 자꾸 삭제를 시킨다는 거죠. 왜 그렇게 국민들이 알까봐 그렇게 겁을 낼까요? 예? 그리고 유튜브도 엄청 그 한국 정부가 삭제를 해달라는 그 요청을 되게 많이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제 영상도 진짜 가해자들이 자기네들이 했다는 증거를 알려주는 거죠. 핸드폰도 해킹을 한 거, 이것도 증거잖아요. 그리고 제가 이제 뭐 고통을 받을 때 이런 레이저 공격 받은 거, 그런 것들을 제가 이제 증거를 많이 찍었잖아요. 근데 그 이후부터 이상한 현상이 일어났고, 또 제가 요 며칠에 저 창문을 통해서 어 가해자가 쏘는 그 증거 영상을 찍어 놓은 게, 찍어 놓은 게 있는데 그 영상이 삭제가 됐습니다. 제가 지운 것도 없는 상태, 그러니까 제가 지운 적도 없는데 이렇게 보면 삭제된 게 있어요.
온데간데 없어지는 그런 현상도 이뤄, 일어나더라고요. 그러니까 뭐 당해 이거는 당해본 사람만이 아는 거야. 당해본 사람만이. 당해보지 않은 분들은 몰라요. 뭐 다 그렇지 않습니까? 뭐 어떤 피해든 간에 내가 당해봐야 하는 거지. 근데 저는 핸드폰 같은 경우도 어 이번에 진짜 확실히 느낀 건 계속 문제가 생긴다는 거죠. 이게 가해자들이 했다는 거 아니에요.